근데 여기는 막 헬기가
그래도 헬기 막 난리 난리.
와, 그게 되게 신기했어. 아니, 저 헬기로 물을 실어서 떨어뜨리고 산불 진압을 한다고?
그러니까 푹 뿌리고 뿌리고 하는데 우리는 북한은 그냥 불이 나면 비 올 때를 기다리잖아.
그렇죠.
그래가지고 중국 쪽으로도 막 넘어오고 불꽃 불이 날려가지고 중국 쪽으로도 막 넘어.
<laughs> 중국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앙한서희TV의 한서희입니다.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백미경TV의 백미경입니다.
네, 오랜만에 우리 백미경 언니 만나서 오늘 점심에 냉면 한 그릇 후딱 하고 <laughs> 네, 녹화하러 왔습니다.
그렇지. 평양냉면. 네.
북한 같은 데는 서리가 내리잖아요.
그러니까.
서리가 내려가지고 새벽엔 춥잖아요.
그러니까. 응. 서리 내려서 춥기도 하지만 막 호박도 맛있고 서리 맞은 호박 참고 기다리다가 서리 맞춰서 먹고.
호박. <laughs> 네.
그죠.
와, 북한에 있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서리, 정말 그야말로 살얼음 같은 꽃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풀 잎에 맺혀 있잖아요.
그러니까. 서리꽃. 서리꽃.
그럼 말복이 딱 지나면 다음 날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서리꽃은커녕 너무 더워요.
그렇지. 그러니까. 그러니까. 8.15 지나면. 그죠.
정말 대한민국은 야, 우리가 살던 북한이랑 날씨도 좀 많이 다르구나.
맞아.
물론 지구 온난화가 돼서 좀 더 뜨거운 것도 있겠지만 좀 더 뭐랄까 북한보다는 남쪽 나라가 덥다고 하잖아요.
그렇지.
막 다 붙어.
작년보다 올해가 특히 더 더운 것 같아. 작년에 덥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덥질 않았거든요.
그니까요.
내년에는 더 더울까 하면서 무서운 거 있지. 걱정스러운 거 있죠.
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우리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 가을이라는 걸 느끼지 못해요. 북한은 딱 계절이 바뀌어서 가을이다라고 하면 그냥 자동으로 몸이 계속 움직여줘야 되잖아요.
가을이다 하면, 그렇지. 가을이다 하면 그래도 먹을 게 풍부해질 때고, 그리고 또 가을이면 또 추석도 있으니까 추석에는 또 막 뭐 한상해서 조상들한테도 바치지만 조상들이 뭐 다 드시고 가는 게 아니니까 우리 먹으려고 하는 거지.
어, 음, 음, 그치. 어, 음,
그런 어떤 풍요로움이 있는 것 같아.
음, 음,
가을 하면 풍요로움. 근데 대한민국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로 풍요로우니까 웬간하면 어떻게 하면 살 안 찌는 거를 먹을까?
음, 음. 그쵸.
먹으면 살 안 찔까? 막 이거 너무 스트레스인 것 같아.
그쵸. 그죠.
너무 행복하면 <laughs> 스트레스인 것 같아.
왜냐면 우리는 상대적으로 한국에 오니까 살찌는 이유를 알았어요. 먹고 움직이는 노동이 적어요. 북한은 내가 먹는 거에 비해서 일하는 노동력이 어마어마해요.
다. 그렇죠. 그렇죠.
왜냐면 이 가을 때는 가을 거지를 하거든요. 그러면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할머니들까지도 가을 거지에 다 동원돼서 내 밭이 없어도 나라의 농장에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지. 가을거리 전투. 그러니까.
동원돼야 되는 거예요.
그런 강제노동, 강제동원.
어, 언니도 해봤었죠.
아, 했지. 근데 거기 가서 이렇게 막 노래하고 깃발 흔들고 막, 그렇지.
음, 노래만. 어, 매미조. 그렇지.
사람들이 힘들어 죽겠다는데 거기 가서 총동원 하세요 하면 노래를 해야 되구나.
아, 저것들은 언제 안 가나 사람들이 그랬다네.
저희는 학생 때도 그 선전대라고 해야 되나? 농촌 지역 가면 학생 기동대에서 막 걸어다니는데 발에 막 물집 생기는 거예요.
그렇지.
근데 나름 우리도 고통이 있잖아요.
음,
공연하는 사람들도.
그렇지. 해 짱짱하고.
그 악기 무거운 거 들고 거기 그 농장 밖까지 가야 되고 거기서 악기 설치하고 더워 죽겠는데 노래하고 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꼴보기 싫은 거지.
맞아. 해창대. 그렇지. 좀 매미들이라고.
어,
본인들은 엄청 막 땀 뻘뻘 흘려가면 허리도 못 펴고, 허리 한결같이 못 펴잖아.
어, 그치.
누가 허리 펴다 큰일 날까. 쪼르르 허리 못 펴고, 버벅전질하면서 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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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, 우리는 그 매미처럼 거기서 깃발 흔들고 노래 부르고 하니까, 아, 저것들 왜 안 가나.
음, 음. 노래만 부르고.
얼마나 짜증났겠어.
난 나만 힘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만감 나갔는데 애들이 언니 우리는 엎드려서 못 얘기하고 땀을 흘리면 김내고 가을 그랬는데 언니는 그냥 서 있었잖아요. 뭐 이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한데 야 그래도 우리도 나름 고통이 있거든. 발에 물집 생기고 우리도 그 악기만 낑낑거리면서 갖고 오고 연습하고 힘들다고.
맞아. 잠깐 해서 또 그래도 그늘 밑에 있을 수도 있고, 그렇다고 또 음악 한다고 해서 농촌 나가면 그 사람들이 또 막 또 먹을 거를 막 주잖아.
음, 음,
대우를 해주잖아. 나는 늘 매미처럼 하고 집 들어오면 우리 오빠랑 언니랑 야, 꼴보기 싫었다 싫었다고 <laughs> 막 날 우리 오빠 언니한테 막.
음. 아, 그래, 진짜?
근데 그래도 가을 하면 요즘도 이래 보면 그래도 참 기분이 좋은 게 북한에서는 이래저래 해서 또 막 어렵다는 이야기 들리다가 상상을 하죠.
네. 음, 음,
얘기가 안 들려도. 근데 가을 하면은 또 어디 가서 그 도적질이라도 해서 남의 거라도 해서 배를 채울 수가 있으니까 덜 굶어 죽는 시즌이 온 거죠.
그쵸. 도둑질하니까. 음, 그치. 맞아.
우리도 막 오빠 쫓아다니고 언니 쫓아다니면서 그 콩을 막 베어가지고 거기다가 불을 넣는 거야, 요만큼.
콩청대? 음,
그러면 콩이 딱딱딱딱 하면 튄다.
음,
그래가지고는
오,
그 콩 잎이 그 불에 붙어가지고 그 나머지 콩이, 그 안에 콩이 이거 볶아져.
네. 음.
그러면 그거 주워 먹느라.
아,
근데 그게 집에서 엄마가 볶아주겠다 하는데도 안 먹고 꼭 쫓아다니면서 먹어요. 그럼 입이 이만큼씩 꺼내가지고 들어오는데 왜 그렇게 그게 맛있나 몰라.
그렇지, 맛있지.
입에 넣으면 어떤 거는 너무 타가지고 쓴데 또 페페페페 하면 또 골라 먹고 또 골라 먹고 하는데, 아, 진짜 보니까 지금 콩천대 생각도 나고.
음, 아, 음. 콩청대.
<laughs> 아,
난 외할머니네 집에 갔다가 시골에서 이런 산 같은데 북한은 산에 개인이 소토지라고 하죠.
음,
작은 토지로 농사를 경작하는 땅들인데 거기에 감자도 심고 옥수수도 심잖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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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면 옥수수랑 감자를 구워 먹이는 거예요. 옥수수가 되게 맛있었어요. 거기서 구워 먹는 거잖아요. 북한 옥수수는 여기랑 다르게 찰옥수수가 아니라 그냥 강냉이거든요.
맞아. 딱딱한 거. 응, 여기 사려 먹이는 꼭 강냉이.
사려. 어. 근데 그 자리에서 구워 먹는 건 너무 달고 맛있는 거예요.
너무 맛있지, 달고. 응.
와. 근데 맛있는데 문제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. 산에 올라가야 되고.
따야 되고.
와, 따야 되고. 마지막에 불 또 치워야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 정말 산불이 나버려요.
그러니까. 산불이 진짜 많이 났지.
나 아는 선생님도 산에 올라와서 그 소토지를 하다가 산불 나서 거기서 나오지 못해서 죽었어요. 산불에서 갇혀서.
어떡해.
한국도 보면 산불 나잖아요, 가을에.
어, 너무 무섭지.
와, 진짜 강원도 같은 데 가면 산 하나 다 타고 막 난리잖아요.
음.
근데 북한은 산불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소방대 있어봤자 물이 없어서 뭐 기름도 없고.
그러니까. 없지, 없지.
근데 여기는 막 헬기가,
음. 그래도 헬기 막 난리 날.
와, 그게 되게 신기했어. 아니, 저 헬기로 물을 실어서 떨어뜨리고 산불 진압을 한다고?
그러니까 푹 뿌리고 뿌리고 하는데, 어. 우리는 북한은 그냥 불이 나면 비 올 때를 기다리잖아.
그렇죠.
그래가지고 중국 쪽으로도 막 넘어오고 불이 날려가지고 중국 쪽으로도 막 넘어오고 우리 무산에서 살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 내가 봤을 때는 불 이게 뭐 구워 먹다가 나는데 <laughs> 무서워서 도망가다 보니까 불이 아도 못하고 도망간 것 같아.
음, <laughs> 중국으로. 음, 음, 음.
도망가야지 사니까.
어, 북한에서도 산불 낸 장본인은 처벌이 있어요?
그건 나도 모르지. 안 내봐가지고.
나?
<laughs> 근데 잡을 수가 없지.
언니가 내보낸지 안, 불을 안 내보냈다는 게 냈다는 게 아니라 안 내도 알 수 있는 거잖아.
아니. 아니. 아니, 내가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잡히면 뭐 이런 처벌이 있겠지만 CC 카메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 어떻게 잡어?
음. 어,
못 잡지. 안 잡힐 것 같아.
CCTV 없어서.
하나도 없잖아, CC 카메라가.
CCTV, CC 카메라.
CCTV. <laughs> 하나도 없잖아.
<laughs> 새로운 또 단어네.
<laughs> 다 찍으면 다 카메라인 줄 알아.
어, 그래도 누구네 밭 쪽에서 불이 났다. 이 정도는 알 수 있잖아.
근데 그게 걔네가 그렇게 뭐 발달해가지고 불이 났다 막 와서 조사하는 게 아니라 불이 꺼질 때까지 지키고 있다가 와서 어디서부터 났어?
음, 음, 음,
어디서 난 거를 어떻게 알아? CCTV가 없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난지 저기서부터 난지 저기서 끝난 데가 저기서부터 났는지 모르니까 내가 봤을 때는 모르는 것 같아.
음, 음. 진짜 답답하네.
그러니까 비 올 때까지 기다리고 <laughs> 하는 수밖에.
어.
밖에서는 날라봤자 뭐 동네 집이 주택이 불에 타가지고 밖에서 주변에서 자기 집에도 옮겨 붙으니까 불이야 하니까 막 다 같이 그 밖에서 막 들고 이렇게 하는 거는 봤거든.
<gasps> 음, 어, <clears throat> 음, 음, 어, 그치.
가만히 구경할 수가 없잖아. 구경하다가 내 집도 같이 타니까. 북한은 워낙에 그 땅집들이 단층들이 탁탁탁 막 붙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나면 저쪽에도 같이 나니까.
어, 그치, 그치. 어, 가을 되면 가장 또 큰 걱정이 우리 한국에서도 그렇고 산불이고 또 북한도 산불이기도 하죠.
그러니까.
북한은 제일 걱정되는 게 산불보다도 수확량.
그렇지.
가을 거지해서 나라에서 다 가져가고 또 주민들한테는 가을이라고 차려지지가 않고 그러잖아요.
아, 맞아. 나라 밭은 그래도 농장 포전은 나이 포전이 가을엔 또 농장 포전은 나이 포전이 아닌 게 나라에서 그 군인들이 총을 메고 밭을 지키고 개인이 지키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도둑님들이 오면은 적당히 가지고 가세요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수확을 얼마나 할 수 있을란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하기 전에 다 따서 먹으니까 막 삶아 먹고 갈아 먹고 막 하니까 수확이 얼마나 될란지 모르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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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
그렇죠. 음,
그게 그렇게 해야지 1년 농사인데 지금은 내가 봤을 때 1년 농사 아닐 것 같아.
음. 기존에는 그나마 소택지도 개인이 해먹을 수 있게 승인을 해줬었잖아요. 이제는 그것도 뭐 7대4, 뭐 몇 대 몇 이렇게 해놨다면서요.
아, 진짜?
그것도 다 조사를 해가지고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.
아. 어머.
너네 여기서 얼마 나오면 얼마는 나라에 바쳐 이렇게 돼 있대요.
아니, 얼마를 나라에 바치기 전에 도둑님들이 다 조절해 가는데 나라에다 어떻게 바쳐?
그래서 산에서 막 살잖아요. 오두막 치고 진짜 1년 양식을 지키겠다고 산에서 막 살고 그래서 북한도 산불이 많이 나고 하잖아요.
아,
북한은 근데 산불 예방하는 영화 캠페인 같은 영화가 있잖아요.
그렇지.
이런 현상을 없앱시다라는 영화 언니 기억나요? <laughs> 꼭 조상의 묘에 가서 담배 피다가 산불 나는 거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걸로 항상 나오지만 지금의 현 상황은 그게 아니고 대부분 먹고 살기 위해서 거기서 오두막을 치거나 또는 콩청대를 하거나 먹고 살기 위해서 하다가 산불이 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
그렇지. 음, 그렇지. 추석에는 꼭 그 조상한테 가서 인사를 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처럼 집에서 제를 지내고 조상님한테 가서 그냥 인사나 하고 소주나 한 잔 따르고 꽃 들고 가고 이게 아니라 바리바리 이구지구 가가지고 조상님 묘 앞에 가가지고 그 종이를 깔고 한상 차려놓고 인사하고 거기서 술 한 잔 먹고 니 자리 고자리 하고 담배 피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추석 때는 산불 조심하세요가 나오는 거고 그 산길을 막 오르막을 어떻게 우리 엄마들이 그걸 이고 지고 보따리 보따리 해가지고 그거 한상 차리고 그것도 또 그 조상님한테 바치는 거다 보니까 알뜰하게 해서 그것도 자빠지지 않게 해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해가지고 흐트러지지 않게 해가지고 접시에다 예쁘게 해가지고 그게 요렇게 해서 내려놓으면은 그게 그대로 이게 어떻게 그 산을 그렇게 오르는가 몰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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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, 또 담배 피고 막, 음, 대단하도 아니고. 음, 맞아. 어, 와. 산소가 있다라고 하면 차가 다 올라갈 수 있게 길이 다 닦아져 있어요.
그러니까 그러면 뭐 한상 가서 한상 차려도 되지.
어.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친할아버지, 우리가 평양에서 추방돼서 무산으로 왔거든요.
어,
그래서 우리 할아버지 묘가 철산 넘어서 진화 그쪽에 있었거든요.
저기 진아.
아직도 생각나요.
어,
정말 어린 나이 난 5살 때 거기를 어떻게 올라갔나 몰라요.
그러니까.
진짜 거기는 뭐 이렇게 길을 닦아놓은 것도 아니고 바위길이에요. <laughs> 그야말로.
맞아, 맞아.
바위에 모래가 있어서 미끄러워요, 엄청. 거기 막 벌벌벌벌 기어 올라가가지고 아버지 산소 갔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.
뭐 산소가 공동묘라고 해가지고 한 곳이 다 있어가지고 그 추석날은 새벽부터 올라가는 줄이 쫙 서 있잖아.
맞아요. 무슨 피난민 같지 않아요?
그러니까 완전 이고 지고.
피난민처럼 이고 애들이 가고 막 난리지.
아, 맞아. 이고 지고. 애들은 또 그거 산에 가서 절 하고 나서 그 음식을 먹겠다고 애들이 더 많아 더 많아 줄 서가지고.
어, 맞아.
아,
진짜 가다 보면 무슨 사돈에 뭐 육촌도 만나고.
그러니까. 아니 그때 너무 대단한 사람들 받는 게 4월 15일 날 김일성이 생일 때 준 거를 가을에 추석 때 한번 하잖아.
음, 음, 음,
2월 16일 거는 그 한식 때 하고 그 사탕 한 봉다리를 까서 그 접시에다 요랑저랑 요망저망 나온 거.
음. 그치. 음,
야, 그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게 어쩌다 1kg가 생겼는데 어떻게 애들 안 먹이고.
보관하고.
너무 대단해.
정말 북한에서의 가을을 생각하면 춥기도 하고 온도 차이가 엄청 기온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
맞아. 엄청 춥죠. 응, 맞아.
낮에는 뜨겁고 아침 저녁 엄청 추운데 거기에 비하면 한국은 아직도 여름이고 <laughs> 아직도 가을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 그 정도로 네, 우리는 가을이면 한국은 늘 풍부하니까 그런 데서 우리가 체감적으로 아, 가을이 왔다 이걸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직도 반팔에. 그러니까. 음. 그러니까. 음. 맞아. 가을의 절실함을 못 느끼는 거지.
이 풍요로움에 우리 북녀들도 이제는 푹 젖어서 <laughs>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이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이고 행운인지 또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렇지.
오늘 우리 미경 언니와 함께 북한과 남한의 가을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요.
그런 것 같아요.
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백미경TV 사랑해주세요.
네, 백미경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